한국테라와다빅쿠니 부산삼보디선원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 삼보디선원에서는 매주 금, 토, 밤 9시 줌 온라인 위빠사나 수행과 앙굿따라 니까야를 함께 읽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 링크를 입력하시면 여러분들도 삐야바니니스님 공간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181차 줌 온라인 위빠사나 수행 시간에 읽은 앙굿따라니까야 내용 함께 보시죠. 앙굿따라니까야 셋의 모음의 두 번째 50개 경들의 묶음에서 제7장 대품 A3의 7장의 61번부터 70번까지의 숫자 가운데 그 네 번째 숫자가 되는데요. 오늘은 A3의 7장의 64번 사라바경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라바경, 사라바 숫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왕사성의 독수리봉 산에 머무셨다. 그때 사라바라는 유행승이 비구승가에서 한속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그는 왕사성의 대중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다. 나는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기 때문에 비구 승가에서 한속했다. 그때 많은 비구들이 오전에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발우와 가사를 수하고 왕사성으로 탁발을 하기 위해 들어갔다. 비구들은 사라바라는 유행승이 왕사성의 대중들 앞에서 나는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다. 내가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기 때문에 비구 승가에서 나왔다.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비구들은 왕사성에서 탁발을 하여 공양을 마치고는 걸식에서 돌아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비구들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비구승가에서 한속하지 얼마 되지 않은 사라바라는 유행승이 있습니다. 그가 왕사성의 대중들 앞에서 나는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기 때문에 비구승가에서 나왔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사라바 유행승을 연민이 여기시어 그가 머물고 있는 유행승들의 거처인 사삐니 강기슭으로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세존께서는 침묵으로 승낙하셨다.
그러자 세존께서는 해걸음에 홀로 앉음을 풀고 일어나 사라바 유행승들이 머물고 있는 유행승들의 거처인 사삐니 강 기슭으로 가셨다. 가셔서는 마련해드린 자리에 앉으셨다. 자리에 앉으셔서 세존께서는 사라바 유행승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라바여, 그대가 나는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다. 내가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기 때문에 비구 승가에서 나왔다라고 말했다는 것이 사실인가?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사라바 유행승은 침묵하고 있었다. 세존께서는 두 번째로 사라바 유행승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라바여, 그대가 나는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다. 내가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기 때문에 비구승가에서 나왔다라고 말했다는 것이 사실인가? 두 번째도 사라바 유행승은 침묵하고 있었다. 세존께서는 세 번째로 유행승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라바여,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은 내가 설했다. 사라바여, 말을 하라. 그대가 사문인 샤까의 아들의 법을 알았는가? 만약 그대가 불충분하게 말을 한다면 내가 그대를 위해 완성시켜 주리라. 만약 그대가 충분히 말을 한다면 나는 기꺼워할 것이다. 세 번째도 사라바 유행승은 침묵하고 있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사라바경 첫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